여러분, 어제 오늘 시장 보면서 무슨 생각 드셨나요? 별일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마음이 불안하지는 않으셨나요? 차트는 조용했고 폭락도 없었고 패닉도 없었던 하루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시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늘 보던 곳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먼저 움직였습니다. 자, 이건 크게 울리는 사이렌이 아니라 조용히 울리는 경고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깐 속도를 늦추고 이 경고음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최근 미국에서 중요한 소식 하나가 나왔습니다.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을 둘러싼 수사 착수와 대배심 소환장 발부 사실이 공개됐습니다. 이건 루머도 아니고 음모론도 아닙니다. 그리고 의장이 바뀐다는 이야기 역시 아닙니다. 자, 문제는 오직 하나입니다. 중앙은행 수장이 사법 리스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이 시장에 퍼졌다는 사실인 거죠. 연준 의장은 단순한 미국 공무원이 아니에요. 달러 시스템의 얼굴입니다. 달러는 총이나 군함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오직 신뢰로 유지됩니다. 자, 정책 그 자체보다 그 정책을 믿게 만드는 환경, 그 환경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확인하려 들지도 않아요. 먼저 피하고 보는 거죠. 그래서 시장의 첫 반응은 주식이 아니었습니다. 금이 먼저 움직였고 은이 따라왔고 동이 동시에 반응했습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금융시장은 항상 순서가 있습니다. 가장 민감한 자산이 먼저 반응하고 가장 둔한 자산이 가장 늦게 반응합니다. 지금은 가장 민감한 자산들이 이미 먼저 반응한 상태입니다. 금은 신뢰가 흔들릴 때 켜지는 경보등이에요. 네, 은은 대중의 불안을 그대로 반영하는 알람이고 동은 실물 경제의 천개입니다. 이 셋이 동시에 움직였다는 건 금융만 불안한 게 아니라 실물도 함께 불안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투기를 말하는 장면이 아니라 방어 모드로 들어갔다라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날짜가 하나 나옵니다. 2026년 1월 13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입니다. 이 숫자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가는 지표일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르게 살펴봐야 해요. 근데 연준 의장이 그 수사 리스크에 놓인 상태에서 이 숫자가 나오게 되면 이 CPI는 물가 지표가 아니라 신뢰 시험지가 됩니다. 자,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를 차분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물가가 높게 나오면 물가는 여전히 잡히지 않았고 정책 환경은 더 불안해졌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두 번째, 물가가 낮게 나오면 그럼 돈을 더 풀 거냐는 의문이 곧바로 따라옵니다. 어느 쪽이든 결론은 같습니다. 화폐에 대한 의문, 정책에 대한 의심. 자, 그래서 시장은 뭐 결과를 보기 전에 미리 움직이게 되는 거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국 경제랑 무슨 상관이냐? 답은 단순합니다. 우리는 달러로 무역하고 달러로 원자재를 사고 달러 흐름에 따라 자본이 움직입니다.
연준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면 한국은 반드시 영향을 받습니다. 문제는 얼마나 세게가 아니라 어디부터 맞느냐입니다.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환율입니다. 환율이 흔들리면 기업은 가격을 정할 수 없게 됩니다. 오늘 계약한 가격이 내일 손해가 될지 이익이 될지 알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환율 위험을 막기 위한 환헤지 비용이 늘어나고 그 비용은 결국 가격에 붙습니다. 계약은 조심스러워지고 또 투자는 늦어지고 결정은 미뤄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경제는 자연스럽게 느려집니다. 경제에서 가장 무서운 건 침체가 아닙니다. 네, 앞이 안 보이는 상태, 예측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동 가격입니다. 동은 경제에서 피처럼 흐르는 금속입니다. 네, 집을 지을 때도, 공장을 돌릴 때도, 차를 만들 때도, 전기를 보낼 때도 항상 동이 들어갑니다. 보이지 않지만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 가격이 오르면 그건 결국 우리 생활 이야기로 바뀝니다. 집값, 차값, 전기요금. 피할 수 없습니다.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시간차만 있을 뿐 결국 모두에게 도착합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하나를 깨닫습니다. 이건 내가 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동은 버릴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는 현실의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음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럼 나는 무엇을 붙잡아야 하나? 그 질문의 끝에서 다시 등장하는 것이 은입니다. 금은 이미 너무 비싸졌고 부동산은 사고팔기가 어렵고 움직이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주식은 하루에도 크게 흔들리죠. 그 사이에서 사람들이 찾는 것이 은이 되는 거죠. 은은 크지 않고 실물이고 손에 쥘 수 있고 보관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가격보다 먼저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은은 수익을 노리는 자산이 아니라 불안을 잠시 내려놓기 위한 선택이 됩니다. 이건 유행이 아닙니다. 불안이 이동하는 경로입니다. 이 흐름을 보다 보면 사람 마음속에 하나의 생각이 슬며시 스며듭니다. 그럼 나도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가장 위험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뭘 사야 하지? 이 질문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순간 이미 절반은 위험해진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 기회를 고르는 장이 아니라 유혹을 견디는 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할 수 있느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과 아무 생각 없이 움직이지 말라는 말은 전혀 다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속도를 줄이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빠른 사람이 이기는 장이 아닙니다. 가장 늦게 실수하는 사람이 끝까지 남는 장입니다. 관망은 겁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두 번째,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다시 확인하는 겁니다. 이 선택 때문에 오늘 밤 잠을 설칠 것 같다면 그 선택은 지금 내 몫이 아닙니다. 불안한 상태에서의 결정은 대부분 시장보다 내 마음에 지는 선택이 됩니다. 세 번째, 지금 당장이 아니라 다음 국면을 준비하는 겁니다. 위기는 하루 만에 끝나지 않습니다. 항상 여러 단계를 거쳐옵니다. 지금은 방향을 맞추는 단계가 아니라 체력을 아끼는 단계입니다. 총알을 아끼고 판단을 아끼고 기회를 남겨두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관통하는 하나의 원칙이 있습니다. 지금은 돈을 불리는 시간보다 판단을 망치지 않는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시장은 아직 대답을 끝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질문은 분명히 던졌습니다. 이 시스템을 계속 믿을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하루 만에 나오지 않습니다. 부와경제는 공포를 팔지 않습니다. 대신 경고음을 조금 먼저 들려줄 뿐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속도가 아닙니다. 판단의 여유입니다. 시스템이 흔들릴 때 살아남는 사람은 가장 먼저 뛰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늦게 실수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으로 부와경제가 계속 경고음을 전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와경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